안녕하세요. 1분 경제입니다. 여러분은 올해 어떤 한 해를 보내셨나요? 그리고 내년은 어떤 한 해를 계획하고 계신가요? 저는 올해 정말 많은 목표를 달성하기도 하였지만 그만큼 많은 기회들도 놓친 한 해였습니다. 내년에는 구독자분들과 저 모두 수많은 기회와 좌절 속에서도 꿋꿋이 목표를 향해 걸어가며 성공에 나아가는 올해보다 더 나아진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의 내년의 목표는 어떤 것인가요? 만약에 목표를 잡기 어려운 분들이 계시다면 일기를 써보는 것은 어떨까요? 오늘 내가 한 일들을 적어보고 잘한 것, 그리고 하고 싶은 것들을 작성해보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 나에 대해서 알아가게 되고 자기 객관화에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그리고 거기에 감사함을 한 스푼 더하면 여러분의 하루가 오늘보다 내일이 더욱 행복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 1분 경제였습니다.